카드면 12합실과 3호 코바늘로 원형 가방을 떠보겠습니다. 먼저 원형 가방 바닥을 뜨겠는데요. 실을 잡으시고 손가락으로 원을 만들어 주세요. 코바늘로 매듭을 지어 주시고 짧은뜨기를 6개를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음 꼬리실을 끝까지 당겨주세요. 다음 코마다 두 코씩, 한 코에 두 코씩 짧은뜨기, 사슬 기둥 없이 빼뜨기 없이 그냥 뜨겠습니다. 한 구멍에 짧은뜨기 두 개씩, 한 구멍에 두 개씩 해서 12코를 뜹니다. 세 번째 단, 처음 시작코를 모르시는 분은 첫 코에 표시를 해두고 뜨면은 편하겠습니다. 저는 옷핀으로 표시를 해두겠습니다. 짧은뜨기 첫 코에 하나, 다음 코에 한 구멍에 두 개, 다음 코에 한 번, 다음 코에 한 구멍에 짧은뜨기 두 개, 다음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구멍에 두 개, 다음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구멍에 두 개, 다음 코에 하나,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구멍에 두 개, 다음 코에 하나, 다음 코에 한 구멍에 짧은뜨기 2개. 이렇게 해서 세 단이 끝났습니다. 다음 네 단째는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개씩 두 번을 뜹니다. 다음 세 번째는 한 구멍에 2개, 다음 코마다 한 개씩 두 번을 떠주시고 다음 코에는 한 구멍에 2개, 다음 코마다 한 코씩 두 번을 떠주시고 한 구멍에 2개, 다음 코마다 한 개씩 두 코를 떠주시고 한 구멍에 짧은뜨기 2개, 다음 코마다 한 개씩 두 번을 떠주시고 한 구멍에 2개, 다음 코마다 한 개씩 두 번을 떠주시고 한 구멍에 2개. 이렇게 해서 한 단이 또 끝났습니다. 다음 단에는 세 번을 그냥 떠주시고 코마다 한 개씩 세 번, 다음 한 구멍에 두 번, 다음 세 번을 그냥 떠주시고 한 구멍에 두 번, 이렇게 반복으로 해서 뜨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부터 처음에 6단, 6코, 다음 두 번째 단은 12코, 세 번째 단은 한 번 뜨고 한 구멍에 2개, 한 번 뜨고 한 구멍에 2개, 그 다음 단에는 두 번 뜨고 한 구멍에 2개, 두 번 뜨고 한 구멍에 2개, 다음 단에는 세 번 뜨고 한 구멍에 2개, 그 다음 단에는 네 번 뜨고 한 구멍에 2개, 이렇게 한 개씩 한 코씩 늘려가면서 뜨시면 되겠고요. 늘린 부분에 한 구멍에 두 번 넣은 부분 단마다 두 번씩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하는 크기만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원형 바닥을 14단을 떠보았습니다. 다음은 옆면 무늬를 뜨겠습니다. 옆면 무늬 마찬가지로 사슬 기둥 없고 빼뜨기 없이 원형으로 이어가면서 뜨겠습니다. 처음 짧은 뜨기 하나, 사슬 하나 뜨고 한 칸 건너 두 번째 짧은 뜨기, 사슬 하나, 한 칸 건너 두 번째 짧은 뜨기, 사슬 하나, 한 칸 건너 두 번째 짧은 뜨기, 사슬 하나, 한 코 건너 두 번째 짧은 뜨기. 이렇게 반복해서 한 단을 뜨겠습니다. 한 단을 떴습니다. 다음 단, 첫 번째 단 처음 시작할 때 짧은 뜨기를 떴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은 사슬 하나 떠주시고 짧은 뜨기와 짧은 뜨기 사이 사슬 부분에 짧은 뜨기, 사슬 하나 떠주시고 짧은 뜨기와 짧은 뜨기 사이 사슬 부분에 짧은 뜨기, 사슬 하나 떠주시고 짧은 뜨기와 짧은 뜨기 사이 사슬 떴던 자리에 짧은 뜨기, 사슬 하나 떠주시고 짧은 뜨기와 짧은 뜨기 사이 사슬 부분에 짧은 뜨기. 이렇게 사슬 기둥과 빼뜨기 없이 원형으로 무늬가 반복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원하는 주머니 높이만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주머니 길이를 10cm가량 떠보았습니다. 다음 윗부분 마지막 부분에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기둥 4, 5개를 떠주시고 바늘에 실을 두 번 감고 짧은뜨기와 짧은뜨기 사이에 두 번 감아 길게뜨기를 합니다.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다음 사슬 하나 떠주시고 바늘에 실을 두 번 감고 짧은뜨기와 짧은뜨기 사이 사슬 뜬 부분에 두 번 감아 길게뜨기 두 번 빼주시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사슬 하나 떠주시고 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 밑에 아랫단 무늬했던 부분과 뜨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짧은뜨기와 짧은뜨기 사이 사슬 뜬 부분에 넣어서 두 번 감아 길게뜨기, 사슬 하나 떠주시고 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 두 번 감아 길게뜨기. 이렇게 해서 한 단을 뜨겠습니다.
마무리 사슬 네 번째 넣어서 빼뜨기, 다음은 짧은뜨기, 두 번 감아 길게 한 뜨기 위에 짧은뜨기, 사슬 뜬 자리에 짧은뜨기, 두 번 감아 길게 한 자리 위에 짧은뜨기, 사슬 위에 짧은뜨기, 두 번 감아 길게 뜨기 한 기둥 위에 짧은뜨기, 사슬에 짧은뜨기, 기둥 위에 짧은뜨기, 사슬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몇 단을 짧은뜨기로 떠보겠습니다. 저는 짧은뜨기를 위에 4단을 떠보았습니다. 그래서 빼뜨기 마무리해서 끊어주시고, 다음은 고리 사이에 끼워둘 끈을 떠보겠습니다. 저는 실에 구슬을 끼워봤습니다. 반대편 실을 300cm가량 여유를 두고 시작을 합니다. 새우뜨기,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 사슬뜨기를 합니다. 사슬뜨기. 밑에 실을 코바늘에 걸어서 위에 실로 사슬뜨기를 해주시고, 밑에 실로 코바늘에 걸어서 위에 실로 사슬뜨기, 밑에 실을 코바늘에 걸어주시고 위에 실로 사슬뜨기, 밑에 실을 코바늘에 걸어주시고 위에 실로 사슬뜨기, 코바늘에 걸어주시고 사슬뜨기, 걸어주시고 사슬뜨기, 코바늘에 걸어주시고 사슬뜨기, 걸어주시고 사슬뜨기. 세워줄뜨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방을 둘러쌀 만큼 길이 여유있게 두 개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을 바늘에 걸어서 실을 빼주세요. 빼주시고 두 개 건너서 두 개를 걸어서 줄을 빼주시고 두 개 건너서 두 개를 걸어서 줄을 빼주시고 두 개 건너서 두 개를 걸어서 줄을 빼주시고 이렇게 반복해서 끝까지 끼워 보겠습니다. 줄 하나를 끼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줄은 반을 접어서 끝부분 반대쪽에서 시작을 합니다. 두 개, 기둥 두 개를 걸어서 나왔던 부분 들어가게 하고 들어갔던 부분 나오게 하고 해서 기둥 두 개 걸어서 빼줍니다. 다음 두 개 건너뛰어서 두 개를 걸어줍니다. 빼주시고 다음 두 개 건너뛰어서 두 개 걸어서 빼주시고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끼워 보겠습니다. 줄이 기둥 두 개 나오고 들어갔다가 들어간 부분은 줄이 나오고 교차가 되게 되죠. 교차가 되도록 이렇게 해서 끝까지 끼워 보겠습니다. 반대편에도 구슬을 넣고 실로 묶었습니다. 실끝 마무리는 사슬 쪽으로 넣어서 몇 번을 빼주시면 됩니다. 원형 가방을 완성을 했습니다.